DongE가 몸을 팔고 왔습니다. 내 옷을 확 벗기더니 클럽 사장님한테 나를 <laughs> 던져버렸어. <laughs> 마지막 날에는 뭐 어디 안 갔어요. 피곤해가지고 <laughs> 아, 지친다 이러다가 진짜 과로로 쓰러진다. 바로 그냥 저녁을 먹고 가는 스케줄이었어요. 마지막 날도 진짜 대박 사건이 하나 있었어. DongE가 몸을 팔고 왔습니다. 제가 몸을 팔고 왔어요. <laughs> 어제 그 토요일에 데스티네이션이 기억이 너무 좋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갔어요. 오늘 입장료가 없네. 보이세요? 아, 진짜 횡해 횡. 토요일에 10분의 1로 줄어요 사람이. 우리들은 일블릭이다 뭐다 악착같이 놀잖아요. 일요일에도 막 5시 6시까지 사람 있고 그러잖아요. 나는 그런 걸 상상했지. <laughs> 베이징의 일블릭은 어디인가. 그 넓은 클럽에 20명 정도 있었나? 들어가자. 어쨌든 입장료 없으니까 <laughs> 후다닥 들어갔죠. <laughs> 근데 보시면 한강 수영장 같은 느낌 난다고 했던 데 있죠. 스프링클러도 안 나오고 사람이 아예 없어. 어제 거기 맞습니다. 제 그 사람 많고 스프링클러 <laughs> 뿌려대던 거기가 맞아요. 스프링클러 뿌려대던 거기가 맞나? 완전 다른 장소 같아. 일요일에는 이렇게 막아두나 봐. 지금 안 열어요. 어제 그 토요일에는 2층으로 운영되거든요. 2층은 아예 막아놓는 거야. 사람이 너무 없으니까 한 층으로만 운영을 해요. 클럽 같은 느낌이 아니라 다 테이블을 이렇게 깔아놔. 테이블을 깔아놓고 바처럼 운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다? 바로 택시 잡고 화치로 가주세요. 기사님, 기사님 리즈로 가주세요. 이렇게 얘기했죠. 네, 리즈도 아예 줄이 없었어. 아래 여기 빈 구역들이 되게 많이 보이죠. 근데 여러분 금요일에 테이블 짱 있잖아요. 테이블 짱. 微信 따따 그랬잖아요. 위챗 따따 그랬잖아요. 그 사람이랑 이제 계속 연락을 했죠. 테이블 그 환대 좀 <laughs> 받아보려고. 솔직히 테이블 환대 받고 싶었습니다. 일요일에 마침 이 사람이 테이블을 잡는다는 거야. 테이블을 미리 잡아놓은 걸 나한테 연락처랑 테이블 번호랑 해서 DM으로 보내줬어요. 하고 이제 놀기 시작했죠. 여기서부터 이제 <laughs> 무슨 게임을 하는 거냐면요. 대여섯 명이 이렇게 있어. 휴지를 한 장 이렇게 가운데다가 놔. 이거를 착착착착착착 잡고 동시에 팍 뜯어요. 제일 늦게 뜯어지는 사람이 마시는 게임이에요. 내가 걸렸어. <laughs> 운도 지지리도 없지. 술게임 하니까 재밌더라. 이때는 우리끼리 소소하게 놀았어. 뭐 술게임도 하고 소꿉장난도 하고 <laughs> 엄마 아빠 놀이도 하고 이러면서 잘 놀고 있었단 말이야. 갑자기 고고보이 분들이 우리 테이블에 샴페인을 배달 온 거예요. 고고보이 분들이 한 5명 6명이 출근을 하셨거든요. 대여섯 명 전부가 다 우리 테이블로 와서 샴페인 한 병씩 들고 빛나는 거 이 액세서리 이렇게 들고 막 오는 거야. 야, 이게 뭐야? 이게 환대인가? 이 맛인가? 근데 알고 보니까 나의 환대가 아니라 클럽 사장님의 <laughs> 생신이었다. 근데 굳이 굳이 우리 테이블에서 한 데는 또 이유가 있을 거예요. 고고보이 분들도 막 뽀뽀해주고 그래요. 막 가슴 내드리고. 나도 술을 한두 잔 받은 게 아니라 끝도 없이 술을 받았단 말이야. 나도 술값은 해야죠. 테이블 짱님이 나를 부른 이유가 있었나 봐. 테이블 짱님도 내 옷을 확 벗기더니 클럽 사장님한테 나를 <laughs> 던져버렸어. <laughs> 클럽 사장님한테 나를 내던져버렸어. 거기서 내 빼면 좀 죄송하잖아요. 클럽 사장님이 엉덩이를 들이미시길래 아 모르겠다 등을 두들겨 드렸어요. <laughs> 토하려고 그러시나? 그래서 등을 두들겨 드렸어. 이렇게 놀다 보니까 새벽 1시가 되더라고요. 이날은 술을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laughs> 술이 어디서 계속 들어와. 무한으로 들어와. 명륜진사로 들어오는 거야, 술이. 아씨 좋다. 아 맛있다. 테이블 앉아있으면 그레이 구스 따라봐라. 모에단 따라봐라. 막 마시다가 저의 기록이 여기에서 끊겼습니다. <laughs> 이때 몇 시에 집에 갔는지도 모르겠어. 한 4시, 5시쯤까지 놀았던 것 같아요. 결론을 내드릴게요. 몇 박 며칠 가야 되나요? 금요일에서 월요일 가세요. 금요일에서 월요일 가시면 충분해요. 3박 4일 동안이면 충분해. 여러분 3일 동안 연속 술 먹으면 한국 가고 싶어지거든요. 슬슬. 일요일 오전에 싹 일어나면 아 이게 맞나? 오늘 이게 노는 게 맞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 그리고 하나 더, 일요일에는 생각보다 사람이 많지가 않다. 여러분 일블릭 같은 거는 한국에서만 가능한 거다. 그리고 문화재. 저는 개인적으로 이화원은 별로였어요. 왜냐면 이화원의 그 벽돌 돌의 색깔이 조금 아니 비하하지 말자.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였다. 이화원은 뭐 알아서 가시고, 만리장성은 만족도가 높았어요. 다만 만리장성을 가실 때 어디 티켓을 끊으셨는지 제대로 보시고 가셔야 됩니다. 저 같은 불상사는 없으시길.
Not 팔달령.
그리고 고복수진, 그 뭔가요? 수진이는 또 저랑 거리가 멀어서 안 가봤어요. 난 수진이 아니니까. <laughs> 뭐 먹어야 되나요? 가면 그 양꼬치집 있어요. 영어 이름으로는 Long Time Ago, 아주 오래전 이야기. 손에 꼽을 만한 맛집이었어. 날씨 얘기를 해드릴게요. 날씨. 여행 가는 내내 비가 온다고 되어 있었어요. 근데 비는 잘 피해 다니기만 하면 괜찮아. 특히나 이렇게 더운 날에는 오히려 해가 안 뜨고 구름 낀 날씨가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장단점이 있다. 한국 날씨랑 별 차이 없으니까 요란 떨 필요가 없다. 여러분 솔직히 따지면 비행기 거리 1시간 반 걸리거든요. 나 안양 집에서 이태원 가는 것보다 시간 덜 걸리더라. 요란 떨지 않으셔도 된다. 한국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아셨죠? 클럽! 또 내 전문 분야죠. 클럽을 그래서 어디 가야 되냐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Destination Ridge. R 발음 해줘야 돼. Destination Ridge. 이렇게 두 가지만 아시면 되는데, 자, 우리 금요일부터 시작해보자. 뭐 낮에는 알아서 돌아다니시고요. 밤이 됐어. 저녁을 먹었어. 이제 본인이 바를 좋아하는 타입이야. 나는 같이 여행을 가는 사람이랑 대화를 좀 나누고 싶어. 그러면 레이지 바를 추천드립니다. 여기 꽤 물이 좋더라고요. 괜찮은 분들이 Destination 가기 전에 중국 훈남들이 여기를 많이 방문을 하시더라. 그리고 바로 리지를 가셔야 돼요. 이 리지로 가는 시간도 중요하거든요. 11시에 바로 넘어가셔야 줄 없이 즐길 수 있다. 그리고 여러분 뭐예요? 여러분이 토요일에도 내일도 리지를 오고 싶으시다면 테이블 짱들이 이게 눈에 띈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을 공략을 해라. 그 사람들한테 가서 인스타도 따고 웨이신도 따고 연락을 좀 해보시라. 토요일이 됐어요. 만약에 본인이 금요일에 제대로 웨이신 따고 연락이 계속 되고 있어. 나 오늘 테이블 잡을 건데 아마 놀러 와라. 이런 채팅을 하고 있다면 리지로 바로 가셔도 돼요. 근데 데스티네이션을 먼저 가실 거를 추천을 드려요. 저는. 입장료 2만원이야. 2만원. 별로 안 비싸. 거기도 근육 엉아들 많이 오신단 말이야. 데스티네이션을 갔다가 리지 몇 시에 넘어가느냐, 2시에서 3시에 말씀드린 그 존이 있어요. 그 존만 찾아다니시면 돼. 그 존에 한 2시, 3시면 사람이 뜨문해지거든요. 그때를 기다려. 그때까지 거기에 이제 신문지 깔고 노숙을 하세요. 노숙을 하시고 노시다가 이제 사람이 좀 뜸해진다. 그러면 이제 넘어가야지. 거들떠도 보지 말고 칼같이 넘어가세요. 그리고 2시, 3시쯤 이제 리지에 넘어가면은 줄이 많이 없을 거야. 그때 가서 노시면 된다. 그리고 일요일 저녁 드시고 여유롭게 노셔도 돼. 이제 금요일, 토요일에 악착같이 노셨으니까 조금 여유 갖고 놀아보자고요. 일요일에는 저녁도 좀 여유롭게 드시고 베이징 덕 먹고 양꼬치 먹고 그러다가 리주로 바로 가시면 된다. 여유롭게 한 11시, 12시쯤 가시면 될 것 같아. 물론 일요일에도 테이블장 잡아놓으신 분들은 바로 거기서 노시면 되겠죠. 근데 여러분 그건 있어요. 일요일은 1블릭 정도의 밀집도를 생각하시면 안 돼. 말씀드렸다시피 <laughs> 한국에서 오셨던 분들은 야, 일요일에도 놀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기대감을 갖고 가신다면 실망하실 거예요. 그만큼 사람들이 악착같이 놀진 않고 일요일에는 그냥 소소하게 우리끼리 그냥 소소하게 놀자. 뭐 클럽 사장님 생일 파티야? 오케이, 축하해주자. 몸 대드려. 뭐 이런 날이다. 소소하게 노는 날이다. 이제 월요일이 됐죠? 예, 월요일에 그냥 이제 집에 가세요. 놀 만큼 놀았잖아. 뭘 또 놀라 그러냐. 월요일이면 이제 비행기를 탈 준비를 하셔라.